로테이션 시 오른손의 역할은 오른손 힌지를 왼쪽 허벅지까지 이렇게 유지를 해준다. 정확히는 왼쪽 다리 안쪽, 왼쪽 다리 안쪽까지 이렇게 다닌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오른손의 역할은 어떻게 보면은 다운블로우, hand forward 자세를 취할 때 사용하는 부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왼손 같은 경우에는 로테이션을 해줄 때 많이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왜 왼손이냐? 오른손으로 할 수도 있지만 잘못하게 되면은 오른쪽 팔, 어깨로 이렇게 로테이션을 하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. 왼손을 사용해서 로테이션을 했을 때 우측 어깨가 덮이지 않아요. 팔이랑 어깨가. 그렇기 때문에 엎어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른손은 힌지를 유지해주고 왼손 세 손가락과 전완근만 사용해서 톡톡 돌려주는 거예요.